어, 저는 지금 고흥 통영항 근처에서 어, 배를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달려서 거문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바람도 어, 거의 안 불고요. 오늘 날씨 정말 최고입니다. 지금 이 거문도에는 부시리도 나오고 그리고 참돔, 그리고 다양한 대상 어종들이 나온다고 해요. 근데 고흥이 또 어, 사이즈가 좋기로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손맛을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럼 채비를 하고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. 지금 좀 나오다가 멀미를 해가지고 이제야 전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럼 열다섯 바퀴 감아요.
도착하자마자 쏨뱅이 한 마리가 낚였대요. 그래서 뭔가 기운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 번이나 했어요.
제가 채비가 없어서 낚싯대랑 다 빌려서 하고 있어요. 갑자기 바로 입질하요? 미쳤다.
축하드립니다.
됐어! 와, 와, 대박! 와, 아, 어떡해. 미치겠다.
야,
대박. 아, 어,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. 정말 첫 수에 그냥 내리자마자 갑자기 입질 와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제가 낚시 방송 하면서도 이렇게 빠르게 입질 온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. <laughs> 어복이 죽어가지고 그랬는데, 아, 진짜 기분 좋습니다. 열심히 계속 해볼게요. 짠! 참돔입니다.
이, 이 배 첫 참돔이야, 지금.
아, 그래요? 오, 예!
어.
낚시 방송이었으면 사고 아니에요, 사고?
아, 그렇지.
이 정도면 사, 사고 아니에요?
얼마나 재밌었지.
근데 촬영하면 안 나와.
한번 눈이 달려있나?
누구야? 눈 잘생긴 것 같은데 내가?
눈이 안 달린 것 같은데.
<laughs> 왜 그러세요? <laughs> 왜 그러세요?
비겁한 변명입니다.
어, 저희는 지금 거문도에 내렸고요. 이제 여기서 밥을 어, 먹을 예정입니다. 배에서도 식사를 하긴 하지만 오늘은 좀 거문도까지 왔으니까 거문도 안에 있는 식당에서 어, 식사를 한다고 해요. 배가 엄청 고파서 얼른 맛있는 거 먹으러 갈게요. 딱 한 마리가 끝일 것 같아요.
오늘 이 배에서 그 한 마리가 마지막이야?
아니, 저요, 저. 저.
살 빠지면 얼굴 쬐까네요. 엄마 닮아서. 살이 쪄서 얼굴 커진 거지, 지금. 요, 요만한 거 있거든.
사장님, 바닥에 고기 있어요?
어, 이번 첫 고흥의 캠핑지에서의 이제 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어떻게 보셨어요? 저는 좀 뭐 여러 사람들하고 촬영을 다닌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혼자 뭔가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좀 저한테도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고, 짠! 참돔입니다. 딱 한 마리지만, 어, 또 참돔도 나와줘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바다는 지금 이렇게 여유로워요. 어, 저처럼 또 이렇게 자연하고, 어, 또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으로도 여행 다니면서 어떻게 어디를 갔는지 무엇을 느꼈는지 많이 전해드릴게요. 네, 제 채널도 많이 봐주시고요. 어, 오늘 이렇게 아주 알차고 재미있게 일 박 이 일을 마무리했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!